22번, number 22. <clears throat> 자, 그래요. 자, 이거는 요약이네요. 그래. 뭐 이거 내용은 그쵸. 그런 내용이었죠. 자, 이게 이제 실험 1, 실험 결과, 실험 2, 실험 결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자, 그래요. 자, <clears throat> 봅시다. 첫 번째 거. <clears throat> 자, Timothy Wilson did an experiment in which he gave students a choice of five different art posters and then later surveyed to see if they still liked their choices. 그죠? <clears throat> 자, 티모시, 예, 뭐, 맨 처음부터 이렇게 사람 이름이 나왔으면, 이거는 이제 예시, 뭐 이제 그런 거지. 이제 실험 이런 거지. 이 사람을, <clears throat> 자, 실험을 했다. 자, 여기 in which 나오잖아요. 그지? 자, 이런 거 나오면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왜? 아주 매력적인 이제 시험 문제로 낼 수 있지. 이 자리에 당연히 which 쓰면 안 된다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in which는 뒤에가 완전하다는 거지. 자, 이 실험에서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로도 바꿀 수도 있겠지. 이렇게 뭐요. <clears throat> 자, 아무튼 그래요. 이 사람 실험했는데 그 실험에서 뭐 했냐면, he gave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학생들에게 자, 뭐를 줬다? 어떤 선택, 하나의 선택인데 그 다섯 개의 이런 그 이제 아트 포스터들 이렇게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라고 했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서 survey 했다. 아, 자, 여기 잠깐만. 실험을 했고 아, 절 조사했다니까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surveyed가 이제 동사 2번이고 이 did가 이제 동사 1번이 되겠고 이렇게 실험을 했고 <clears throat> 자, survey 했다. <clears throat> 자, 조사했다. 뭐뭐 하기 위해서, to see, 보기 위해서. 자, 여기 if 뭐뭐인지 아닌지, 그죠?
<clears throat> 뭐 whether도 되지. 그들이 여전히 그들의 선택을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조사를 했다라는 거죠. 그지? <clears throat> 그들의 선택을 그래요. 몇 주 후라는 말이 안 나오는데 이곳에 몇 주라 써있지? 뭐지 이거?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이게 <clears throat> 뭐 실험 1이래요. 실험 1. 자, <clears throat> 실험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실험 결과일 겁니다. <clears throat> 자, people who were told <clears throat> to consciously examine their choices were least happy with their posters weeks later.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랬는데 잠깐만. People who looked at the poster briefly and then chose later were happiest. 아, 오케이. 그래요. 여기까지. <clears throat> 여기까지가 실험 결과. 예, 실험 결과. 뭐 이제 첫 번째 실험 결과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뭐냐면, 자, 일단 people, <clears throat> 자, who, 자, 이렇게 했던 사람들, who were told to consciously examine their choices 여기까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were가 이제 이렇게 동사가 되죠. <clears throat> 자, 뭡니까? Be told to. 자, to 하라고 말을 들었던. 그지? 얘도 여기가 OC, 여기가 OC 자리. Tell이 이제 5형식에서 이제 수동태가 되면 원래 tell은 원래 to 쓰는 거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렇게 examine 하라고. Consciously, 그죠? 그러면은 뭐예요? 의식적으로지. 자, 의식적으로 뭔가 examine 해라. 아, examine 하면 뭐 자세히 살펴라 뭐 이런 거죠. 의식적으로 검토한 뭐 이렇게 나왔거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뭡니까? <clears throat> 그들의 선택을 의식적으로 검토하라고 말을 들었던 그 사람들.
그 학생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기준은 뭐야? 의식적으로 보고 다른 애들 의식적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죠, 그지? 들이 least happy, 가장 행복해하지 않았다는 거죠. 자, with their poster, 그들 원래 선택했던 포스터에, 자, 몇 주 후에 보니까, 그러니까 뭔가 계속 뭔가 자세하게 검토하고 막 이러는 사람들은 봤더니 가장 별로 좋아하지 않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신경 쓰다 보니까 안 좋은 게 보였다, 뭐 그렇게 그런 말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지? 그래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people who looked at, 아, 아까 이거였지? <clears throat> 자, 사람들인데 근데 그 반대야. 반대로 그 포스터를 brief하게 되게, 되게 간략하게 봤어. 그리고 나중에 선택을 했던 그러한 그 사람들이 가장 행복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뭔가 brief하게 본 게 오히려 더 좋더라. 대충 본 게 참 신기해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다른 예시가 나오죠. Another researcher then replicated the results in the real world with a study set. With a study 이게 set in a furniture store. 여기서 set이 PP로 나온 거지 않나? 아, 아니구나. 여기서는 a study set 서재용 가구가 되는구나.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서는 study set이 서재용 가구래요. 자, 여기에서 또 다른 이제 그걸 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실험 두 번째. 자, 이게 실제에서 실생활에서 이제 실험을 해본 건데, 자, 또 다른 <clears throat> 그 연구자가 자, replicate 이거 있죠. 이 단어 좀 중요한 단어죠. 자, 뭘까요? <clears throat> 이게 뭐 반복하다 뭐 이런 건데요. 반복했다 나와 있네요. 뭐 딱 보니까 그거 같지? RE에서 다시 뭔가 한 거니까. <clears throat> 그 결과들을 실제 여기 삶 속에서 결과를 이제 반복을 했는데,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여기서 아까 말했던 서재용 가구를 가지고 가구 상점에서 <clears throat> 그죠? 뭐 아무튼 가구점 가서 뭐 이걸 이렇게 했대요. 그지? 자, furniture selection is one of the most cognitively demanding choices any consumer makes. 자, 이거는 이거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소위 말하는 실험 결과가 됩니다. 실험 결과. 아, 실험 결과 2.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자, <clears throat> 보면은 자, 뭡니까? Furniture selection. 자, 가구 선택이지. 가구 선택은 뭐뭐 중에 하나이다. One of 뒤에 최상급 나오고 복수명사. 근데 최상급은 꼭 안 나와도 되고. 근데 뭐 나왔네요. <clears throat> 자, most cognitively demanding choices 여기 복수명사로 쓴다는 거지. <clears throat> 중에 하나이다. 자, 이것은 뭡니까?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가장 자, cognitively 가 뭘까?
인식적으로.
인식적으로라는 뜻이야. Cognitive가 이거 중요한 단어야. 뭐랑 똑같아 얘가? 얘랑 똑같이 지금. 그지? Consciously랑 cognitively랑 같은 걸로 쓰인 거야. 자, 의식적으로 <clears throat> 되게 demanding 하다는 거야. 그래서 demanding 자체가 형용사로 쓰인 겁니다. 되게 힘든이란 뜻이지. 원래 뭘 요구하는 거니까 계속 뭔가 이제 요구해서 힘든 거야. 가장 의식적으로 힘든 선택 중에 하나이다. 그 뭐냐, 그 누구 민영이는 아직 가구 선택 안 해봤지?
아니요.
해봤어?
제 방에 있는 가구들 선택해요.
아, 진짜? 어, 선택할 때 막 엄청 막 그러지 않았어? 뭐 해야 되지 막 그래.
근데 막 좀 어렸을 때여가지고 그냥 마음에 드는 거 그냥 핑크색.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네가 나중에 결혼할 때, 근데 이제 결혼할 때 해봤잖아. 그래서 그 가구 고를 때가 아, 뭐 엄청 뭐 이렇게 힘들지는 않지만 아무튼 뭘 골라야 될지 뭐 좀 뭐.
전 진짜 헷갈려. 저는 못 못할 것 같아요, 선택.
근데 네가 해야 돼. 보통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알잖아. 이제 그 아내는 이제 여자들이 보통 이렇게 하고 보통 이제 남자들은 알잖아 그냥. 아, 알아서 해, 알아서. <laughs> 이렇게 하니까 그런 부분에 좀 더 꼼꼼하니까 여자들이 이제 본인들이 이제 많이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자, 아무튼 뭐 그렇대. 이게 힘들대요. 자, 근데 이거 하는 이제 그 어떠한 소비자가 하는 이 make가 왜 나왔어? make choice니까 선택을 하다니까 <clears throat> 얘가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여기에 목관대 생략되어 있는 거지. 여기 지금 목적어가 이렇게 갑자기 안 나왔으니까 불완전하니까. 자, <clears throat> 그 어떠한 소비자가 내려야 하는 그런 선택들 중에서 의식적으로 내리는 것 중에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이다. 라는 이제 가구 예시를 든 거죠. 자, 그랬는데 <clears throat> 보자 어떻게 나오는지. The people <clears throat> 자, who had made their selections of a study set after less conscious examination <laughs> were happier than those who made their purchase after a lot of careful examination. 뭐 그런가? 오케이. <clears throat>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자, 일단 뭐 그렇대요. 자, 해석하면은 그 사람들 <clears throat> 그런데 자, 이렇게 한 거지. Who had made their selections of a set after 다다다다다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자, 뭐뭐 한 이후에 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했던 그 사람들이 이렇게 더 행복했다. 아무튼 <clears throat> 근데요. 자, 그 뭐라고 <clears throat> 나왔습니까? Freak. 그들의 선택, 그 서재형 가구의 그들의 선택을 했어. 근데 less conscious하게, 그지? 그러니까 좀 의식적으로 하는 걸 좀 덜 신경을 쓴 거야. 아, 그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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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렁슬렁 슬렁슬렁 이렇게 본 거지. 이렇게 검토를 덜 한 애들이 그리고 나서 선택을 했지. 그런 그 사람이, 그죠? 더 행복했대요. 그러니까 신경을 좀 덜 쓰면 더 행복하다, 뭐 그런 말이죠, 지금. <clears throat> 자, 누구보다? 그런 사람들, 그죠? 그들의 그 구매를 한 거지. 뭐 하고 나서, 그치? 아주 신중하게, 많이 신중하고 나서 했던 사람들보다 더 행복했대요. <laughs> 그렇죠. 큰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여기서 그렇다고 하니까 뭐 어쩌겠어. <clears throat> 그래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제 좀 보면은 여기 had made 이거 이제 시제 잘 보고 이게 대과거죠. 이렇게 했던 이거 하고 나서 덜 하고 나서 했던 그런 사람들이 더 행복했다. <clears throat> 자, 그죠. 그래요. 된 것 같지. 뭐 여기 were, 자, 여기 were 자리에 이제 was 이런 거 쓰면 안 되고, 왜냐면 이거 examination 보고 was 이렇게 하면 안 돼. 얘니까 people이 주어니까. 그래서 were 이렇게. <clears throat> 아, 그래요. 어, 오케이. 뭐 그랬대요. 민영이 너는 어때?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네.
그래.
약간 더 신중하게 고른 사람이 억울하잖아요.
어.
이렇게 하면. 이런 말 하면. 자기는 최선을 다해서 고민하고 골랐는데 그게 덜 이렇게 덜 별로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 짐 빠지게 하는 말 같잖아요.
어. 더, 어. 어.
오히려 저는 제가 그래서 이 말 이거 읽고 나서 좀 아니란 생각했어요. 왜 이렇게 생각하지? 아니 더 후회 안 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더 고민한 만큼 내가 더 잘 이거 선택한 거일 수도 있는데 무작정 왜 이렇게 얘기한 거지?
어. 어. 맞아, 맞아.
이렇게 좀 별로였어요.
맞아.
저는 신중한 편이라서.
어. 어. 아, 진짜?
네.
어. A형?
네.
어.
진짜 생각이 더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고민하는 게 진짜 많은데.
아, 맞아. 생각 많다 그랬지.
네.
어.
근데 이게 <laughs>
어.
물론 그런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만 이렇게 단정지어서 얘기하니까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은 생각 많은 사람이 뭐가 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열심히 고민해서 결정한 건데 그게 결국은 별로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좀 별로였어요.
맞아.
오히려 생각 없이 사는 사람이 나중에 후회하는 것 같네요.
어. 그니까. 그지. 맞아요. 어. 아무튼 좀 뭔가 좀 근거가 부족한? 좀 납득할 만한 근거가 좀, 그러니까 왜 그랬는지, 그러니까 왜 이 사람들이 그렇게 더 행복하고 덜 행복했는지 그런 게 있으면, 그치, 그치.
사례라도 들어줬으면 납득을 하겠는데 그냥 무턱대고 그 사람들은 다 그랬나?
어, 그냥 이랬다 그러니까, 어.
뭔 개소리지?
자,
<laughs>
맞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뭐 하면 사람들 who thought more, 이게 답이 1번.
네.
더 신중하게 어떤 그 뭐에 대해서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더 신중하게 하는 사람들이 felt less satisfied, 덜 만족스러운 그들의 선택에 덜 그거 했다. 뭐 그랬대요.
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나도 너 말한 거에 동의. <laughs> 어.